안녕하세요. 소피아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꽃잎 상자와 고양이 상자를 접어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준비물로는 색종이 두 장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무늬가 나오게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으로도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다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여기가 첫 번째 단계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여기에서 뒤로 돌려서 가운데 부분을 밖으로 접어주세요. 네 곳 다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가운데 부분을 위, 위쪽 거 가운데 부분을 밖으로 반 접어주세요. 접은 것을 펴서 위로 올리고 다음 아랫부분도 가-, 밖에 가장자리 선까지 반 접어주세요. 접은 것을 펴서 먼저 위에 접었던 부분 이 삼각형 아래 여기까지 아랫부분을 올려서 접어주세요.
다시 접어내리고 이제, 어, 위에 부분을 위에 이 끝부분을 아래 요 삼각형 이 부분까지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이제 옆부분을 가운데 선에 맞춰 반 접고 다른 부분도 반 접어주세요. 다시 방향을 돌리고 겉에 거 벌리면서 안에 것을 접어 올리면서 상자 접기를 해주세요. 아래로 내려서 반대편도 겉부분은 벌리고 안에 것을 모아서 위에 부분을 안으로 접어서 접어 내리고 이 가장자리 부분을 펴서 벌려주세요. 이제 꽃잎 상자가 완성됐어요. 다음으로는 고양이 상자는 꽃잎 상자 접는, 접는 방법과 비슷해요. 새로운 종이를 꺼내서 아까 꽃잎 상자 접을 때와 마찬가지로 어, 첫 번째 단계라고 말했던 부분까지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것을 뒤로 돌려서 윗부분을 가운데 부분 밖으로 두 개만 접어 올려주세요. 다음 뒤로 돌리고 이 부분 밖으로 반 접은 다음 펼쳐주세요. 아랫부분도 밖으로 반 접은 다음 펼쳐주시고 아랫부분 이 끝부분을 위에 삼각형 모양 여기 선까지 올려 접어주세요. 다시 펼쳐내리고 다음 아래 삼각형 이 부분까지 위에 끝부분을 내려서 접어주세요. 다시 펼쳐주시고 방향을 바꾼 다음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반 접어주세요. 다른 쪽 부분도 반 내려서 접어주세요. 방향을 바꾸고 겉에 부분을 벌리고 안에 부분을 기둥을 세운 다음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은 다음 위에 부분을 안으로 꺾어서 안으로 꺾어서 접은 다음 넣어주세요. 다시 펼쳐보면 꺾고 반대 부분도 기둥을 세우고 위에 부분을 꺾어서 끝부분을 안으로 꺾은 다음 접어주세요. 꽃잎 상자와 고양이 상자가 완성됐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